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오늘 좋은 꿈도 꾸시고, 최근에 또 좋은 꿈 많이 꾸시고, 정말 특별한 소식도 전해줬고,
그죠?
그래서 말인데요, 선생님 이번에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이번 뭐 25년도, 뭐 26년까지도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요때 이제 로또 당첨이 조금 이제 확률이 높은 뭐 이런 띠나 나이, 또 좀 더 욕심을 부려보자면 번호까지 이렇게 한번 좀 부탁을 드려봐도 될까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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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번호 아니면 내가 사지.
<laughs>
올해는 내년까지는 모르겠고 음력으로 봤을 때 이제 음력 6월이잖아요.
네, 네, 네,
이제 딱 반이 지나갔으니까
네,
하반기에 봤을 때 횡재수가 조금 들어올 수 있는 띠가
음, 음,
다는 아니겠지만 조금 가능성이 많은 띠가 음, 음, 음.
네.
나는 뱀띠.
뱀띠? 오, 축하드립니다.
오, 아, 양띠, 양띠.
양띠?
음.
양띠, 뱀띠는 아니고 일단 양띠인 거죠, 선생님?
뱀, 아니요, 뱀띠, 양띠.
뱀띠, 양띠.
뱀띠도 양띠도.
아, 네네네네네.
잠깐만 있어봐봐. 소띠.
소띠.
근데 소띠들은 있잖아.
네.
로또도 로또지만 문서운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집도 문서, 사업도 문서, 그러니까 문서들이 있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문서운, 로또의 운도 좋지만 횡재수가 문서의 운에서도 횡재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뭐 생각지도 못하게 집값이 뛰었다거나 내지는 생각지도 못한 문서를 또 잡는다거나, 그러니까 갑자기 부모님이 뭐 하나 사줄 수도 있고.
오, 음, 그래도 완전,
왜 횡재잖아. 그리고 뭐 이런 사업 해볼래?
음, 음,
내가 좀 도와줄게 하고 그런 귀인의 도움으로 생각지도 못한 진짜 대박 아이템, 뭐 그것도 횡재잖아요.
음, 완전 행복이죠.
그런 사업이나 장사나 아이템을 받아서 그런 거를 또 해볼 수도 있고, 소띠들은 문서의 운도 좋아요.
음, 음,
그래서 뱀,
어,
양, 아까 내 양띠랬지?
네.
소.
소.
소띠가 조금 좋다. 횡재할 가능성이 많다. 뱀, 양은 좀 꽁돈 같은 게 있는데 소띠는 꽁돈 플러스 문서의 운도 있고, 그리고 저는 로또 내 번호는 모르겠고, 아니 내가 산다니까.
음. 음. 네. 네.
100개 사지 100개. 조금 많이 나오는 번호대?
네.
조금 가능성 있는 번호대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
음.
그게 나는 10번대, 20번대가 조금 올해는 하반기엔 좀 많이 나올 것 같아.
아, 겉쪽에 조금만 몇 개 정도 찍어놓고 자동 돌린다. 뭐 이런 느낌으로 한번 가볼까요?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왜냐면 전 양띠거든요, 선생님.
그러면 사야지. 사야지. 10번, 20번대를 우리 로또 몇 개 찍지? 6개 찍나? 5개 찍나?
네, 6개.
6개? 6개?
네.
그러면 4개는 10번, 20번대에서 찍고 나머지 2개는 뭐 다른 번호대, 뭐 1번대, 30번대, 40번대 이렇게 찍으면 되잖아.
네. 자동으로. 음.
뭐 그게 이게 번호 지정해놓고 나머지 자동도 돼요?
네.
아,
반자동이라고, 반자동.
그런 게 있었네.
네.
나도 해야 되겠다. 나도 해야 되겠다.
네, 그러면 하나만 더 질문 드려도 돼요, 선생님? 그, 뱀띠나 양띠 중에 그래도 이제 하반기로 보면은 또 6개월 정도잖아요. 그 중에 가장 좋은 달이
어디? 뱀띠, 양띠?
네, 가장 좋은 달.
왜 소띠는 빼요?
소띠분들은 뭐 문서운까지 말씀해 주셨는데,
그래. 뱀띠, 양띠.
그러니까 6월달 7, 6, 7, 8, 9, 10, 11, 12월 중에 이 달에 좀 로또를 많이 사라. 이 달에.
꾸준히 사야지. 근데 잠깐만 있어봐. 일주일에 5,000원씩 꾸준히 사야지.
아, 일주일에 5,000원씩.
잠깐만 있어봐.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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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띠, 오, 음력 7월, 8월, 음력 7월, 8월.
그때는 한 일주일에 한 10,000원씩.
그리고 양띠는
네.
7, 8 플러스 동지달도 괜찮아.
네.
11월.
11월. 근데 일주일에 5,000원씩이 아니라 한 10,000원씩 정도.
동지 팥죽 먹을 때. 그래, 10,000원 넘으면 안 돼.
네네.
10,000원치.
일주일에 10,000원씩.
7월달, 8월달. 그러면 다 다음 달이겠다.
7, 8.
그죠? 지금 6월달이고 6, 6월이 들었으니까 7월, 8월.
네. 네.
그리고 양띠는 특히나 동지달 11월달도 괜찮다. 응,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10번대, 20번대 나도 사야지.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